이 전국에 계신 특수목을 사랑하시는 마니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특수목은 총 6그루입니다. 그 첫 번째가 육송 사간형입니다. 이 근원경은 50점이며 수고는 약 한 3.8m, 전장 약 4.8m 정도가 됩니다. 수령은 약 한 300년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작품 생활은 약 한 16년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타짜거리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수구에 이르기까지 흐름이 굉장하게 화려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나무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